여러분 안녕하세요. 티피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날이 굉장히 무더워졌죠. 예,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이제 많아질 텐데 여러분들 피아노 앞에 앉으셔서 열심히 연습해서 멋진 곡도 연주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티피씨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까지 기초 지식들과 또 음계 그리고 기본 코드, 마이너 코드까지 배웠는데 오늘은 세븐 코드와 메이저 세븐 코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처음에 이론 공부하는 게 다소 지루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익혀가면, 익혀가면 이게 조금씩 쌓여서 여러분들이 더 재밌게 또 어떤 곡을 연주하는 데에 어, 잘 이해가 되고 음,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코드에서 먼저 여러 숫자들이 나오는데요. 그 숫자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잠깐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 코드법에 보면 어떤 숫자들이 나오나요? 네, 우리가 지금 배우려고 하는 세븐 코드도 칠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sustain 포, 네, 사가 들어간 것도 많이 보셨을 거고, add 투 해서 이, 그 다음에 뭐 일레븐, 십삼, 나인 이렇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코드에서 숫자가 나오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그 숫자의 음을 꼭 넣어서 연주해 주세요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자, C 코드. 이 C 코드에서 보통 C 그 다음에 옆에 팔, 이 음계가 여덟 개로 돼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략해서 그냥 C로만 표기를 하는데 씨 세븐은 C 코드의 일곱 번째 음, 일곱 번째 음을 꼭 넣어서 쳐주세요. 그래서 C 플랫이 들어간 것이 씨 세븐 코드가 됩니다. 어, 선생님 그런데 왜 여기서 일곱 번째 음이면 이 C인데 왜 C 플랫이 돼요? 이렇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C하고 도는 반음계예요. 이 가운데 검은 건반이 없죠. 그래서 이거는 이 C를 치면은 사실은 일곱 번째 음이 아니고 반음이 떨어진 거고 한 음이 또 내려와서 반음, 반음 내려와서 씨 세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 코드에서 세븐은요, 반음, 반음. 네, 이게 디 세븐 코드가 됩니다. 어, 그럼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반음 떨어지는, 이거는 이제 저희가 같이 공부할 C major seven입니다. 반음만 떨어지는 게, 예, 반음 떨어져서, 반음 떨어진 일곱 번째 음을 넣는 게 C major seven, 한음 떨어져서 이 일곱 번째 음을 넣는 게 씨 세븐입니다. 좀 헷갈리시죠? 네, 예를 들면은 어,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그 너는 내 아들이라 라는 복음성가 곡이 있는데 거기서는 코드 진행이 처음에 C가 나오고 그 다음에 C major가 나와요. 한번 연주해 볼게요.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자, 힘들고 지쳐 이렇게 할 때 C major seven. 확실히 그 느낌이 있죠. 반음 떨어지는 음은. 그 다음에 씨 세븐 음 같은 경우는 이제 브릿지로 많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어 뭐 넘어가는 부분에서 이렇게 꼭 seven음으로 바꿔서 하는 그런 곡들이 있어요. 지금 딱히 생각나는 건 없는데 나중에 나오면 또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 똑똑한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죠? 반음 떨어지는 일곱 번째 음은 C major seven이라고 표기를 하고 코드 표기, 그 다음에 한음 떨어지는 일곱 번째 음을 넣어주는 게 씨 세븐입니다. 자, 그러면 헷갈리니까 먼저 seven 코드부터 정리하고 그 다음 이제 major seven 코드를 정리해 볼게요. 자, C 코드 seven, D, D seven, E, E seven, F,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음, 반음, F seven, G, G seven, A, A seven, B, B seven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even 코드는 왼손으로 해볼게요. 도미 솔 C 플랫, 레 파샵 라 도, 미 솔 샵 시 레, 파 라 도 미 플랫, 솔 시 레 파 G seven, 라 도, 라 도 샵 미 솔, 시 레 샵 파 샵 라가 seven 코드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major seven, 반음 떨어지는 seven 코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음이죠. 도, 미, 솔, 시, C major seven입니다. D major seven, E major seven, 라, 도, 미가 반음 떨어져서 F major seven, 파샵 반음 떨어지니까 G major seven, 솔샵, A major seven, B major seven. 그래서 major seven은 사실 엔딩, 그 마지막 마치는 코드에서도 느낌 있게 사용되거든요. 목마른 사슴 같은 거 엔딩 해보겠습니다.
이게 도샵이 들어갔잖아요. D에 major seven, 이 여기서 이제 C 샵이 나오는데, 도의 샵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느낌이 주면은 완전 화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비화성으로 끝나기 때문에 약간 뭔가 또 여운이 남는 그런 엔딩으로 많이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어, 곡들을 보면은 이렇게 세븐 코드로 해서 여운 주는 그러한 엔딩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씨 세븐 코드와 메이저 세븐을 좀 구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반음 떨어지느냐, 또 한음 떨어지느냐, 그리고 그렇게 반음 떨어진 일곱 번째 음을 넣어주느냐, 한음 떨어진 일곱 번째 음을 넣어주느냐의 차이로 우리가 씨 세븐 코드와 C major seven, 어, 세븐 코드와 메이저 세븐 코드에 대해서 오늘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반음 차이라서 좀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그 원리만 조금 이해하면 좀 쉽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악보에 C가 나오고 C major seven이 나오고 씨 세븐 코드가 나왔을 때 그것을 구분해서 치면 훨씬 더 그 어떤 분위기에 맞춰서 그 코드에, 코드가 표기된 대로 연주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곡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향한 노래라는 우리 씨씨엠 여러분들이 잘 알고 많이 부르는 노래일 텐데 여기에 보니까 메이저 세븐도 나오고요. 또 세븐 코드도 나와서 한번 이 곡을 어, 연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오른손 멜로디부터 우리 한번 같이 쳐볼까요? 쿵. 앞에 쉼표가 나오네요. 쿵, 쿵. 귀하게 음, 둘, 셋, 넷, 쿵. 하나, 둘, 셋, 넷. 사랑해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제 왼손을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C 코드가 나왔네요. 어, 먼저 어, C 코드 도에서 솔, 일 도하고 오 도만 눌러보는 걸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겹쳐서. 자, 여기에 보니까 이 세상 그 무엇보다 할 때 에프 세븐, F major seven이 나오네요. 그래서 말씀하셨네. 자, 여기서 보면은 내추럴 미가 들어갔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파라도 파에서 메이저 세븐, 반음 떨어지는 거였죠. 그래서 미음이 들어간 건데 저는 이제 오른손으로 잡아준 거죠. 이 세상, 이 세상 이게 아니고 이 세, 좀 느낌이 다르죠. 비화성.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그 다음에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에 보면은 C, 씨 세븐이 나옵니다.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그 다음에 그쵸, seven, 씨 세븐 들어가는 거. 우리가 지난 시간에 E minor, A minor 다 배워서 무리 없는 것 같고요. D 마이너도 많이 나오죠.
G seven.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곡을 좀 들어가게 됐는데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다른 어, 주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는 다음 시간까지 이 당신을 향한 노래에 어, 저희가 익혀오는데 어, 메이저 세븐 음 넣는 거랑 세븐 코드 구별해서 넣는 거랑 그 다음에 왼손 주법은 아직 많이 나가지, 저희 레슨에서 아직 왼손 주법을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일 도하고 오 도 음만 넣어서 코드대로 C 코드, E 마이너 코드, F, G 이렇게 일 도 오 도만 넣어서 치는 걸로 해볼게요. 왜 일 도 오 도로 치냐면은 어, 삼 도의 변형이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빼서 일 도 오 도만 치면 웬만하면은 마이너나 어떤 세븐 코드 영향 안 받고 계속 그냥 그 코드를 맞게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먼 옛날 E, E 마이너, F, G, C 이렇게 누르는 연습, 오른손 멜로디랑 같이 이렇게는 연습하지 마시고 이렇게 연습하세요. 오른손 멜로디하고 왼손 일 도 오 도. 그 다음에 왼손 코드는요, 여기 쉼표가 있지만 쉼표 위에 코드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왼손 주법은 그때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쉼표가 있어서 어, 안 쳐도 멜로디는 안 들어와도 되지만 왼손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 오시고요. 어, 여기서 하나 더 팁은 아닌데 이 코드가 위에 적혀 있는 그, 그곳에 어, 코드 변형, 그리고 코드 왼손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악보에도 보면 음표가 다 맞게 들어와 있는 것처럼 코드법도 마찬가지로 그 코드가 기록되어 있는, 코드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그 코드를 쳐주어야 되는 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조금 어, 공부를 많이 했네요. 세븐 코드, 또 메이저 세븐 코드, 그 다음에 오늘 곡까지 이렇게 나가게 됐는데 저희 다음 시간까지 열심히 연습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티피씨 영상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 안녕.